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손님 안에 계시네. 맞죠?
네, 손님이 계시고 있으십니다.
네네네.
네.
이게 지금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오시나 보네요.
네.
여기는 지금 현재 대구.
학정 도시개발로 그 사지구에 이제 있는 거기 이제 초역세권.
네. 네. 네네네.
네, 두산위브더제니스입니다.
초역세권 그 소개를 좀 해주십시오.
네.
네.
지금 저희 여기 보시는 거는 84A 타입.
아니, 자기소개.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두산위브더제니스 분양 담당자 양수현 실장입니다.
네. 양수현 실장님.
네.
네네. 그러면 감사합니다. 요거 안에 좀 볼게요. 얘가 지금 84A 타입이고, 이게 지금 주력 타입입니까?
네, A 타입이고요. 주력 타입입니다. 네. 지금 현재 세대수가 굉장히 제일 많고요.
제일 많은 타입.
네.
지금 이 타입은 유상 옵션이 다 적용된 거죠?
현재 지금 보시는 거는 거진 다 유상 옵션으로 보시면 되고요.
대부분. 아까 전에 본 C타입 같은 경우는 유상이 거의 없는 타입, 없게 돼 있고, 맞죠?
그렇죠. 네, 비교하실 수 있게끔.
84A 타입 분양가는 얼마지요?
네, 84A 타입 기준 이제 2층으로 봤을 때는 2층에서 4층까지는 5억 4천 정도 보시면 되고요.
네. 네네네.
11층에서 29층까지 로얄층 기준으로 봤을 때는 5억 5천3백으로 이제 보시면 됩니다.
제일 싼 게 5억 4천부터 있는 거네요, 그럼요?
네.
5억 4천이면 지금 계약금이 10%에서 5%로 바뀐 거죠?
네, 5%로 바뀌었어요.
그러면은 필요 금액이 한 얼마 정도 있어야 됩니까?
한 2,700만 원 정도 보시면 돼요. 2,760만 원? 그거는 A타입 기준으로 보셨을 때.
2,760만 원. 중도금은 무이자죠?
중도금은 지금 이제 무이자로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입주가 언제죠, 여기가?
입주가 2027년도 6월달 입주하거든요.
네. 2027년 6월.
아무래도 저쪽하고 차이 많이 나죠.
오늘 손님들이 좀 많이 오신다 그래도 맞죠?
아직 광고를 안 했는데 손님들이 조금 많이 오고 계세요.
네. 광고를 안 했지만 손님들이 많이 오면은 그만큼 관심이 많다는 현장입니까?
네. 사실 칠곡이라고 하면은 대구에 유입이 있지도 나가지도 않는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칠곡이란 동네가 이제 이동이 없고.
네, 근데 이제 맞아요. 이동이 많이 없어요.
네.
그래서 구주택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 새 아파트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조금 여기가 이제 안에서는 살기도 굉장히 좋아요.
네. 네네네.
경북대학교라는 대학병원도 있고, 뭐 이제 대학교도 이제 과학대학교, 보건대학교, 이제 저희 단지 지구에 보면은 치과대학도 그렇고 굉장히 이제 많이 개설된다고 되어 있거든요.
네. 네네네네.
신설되고, 예, 지금 경북대학교가 지금 저희 아파트 단지 바로 옆에 있는데, 현재 1300 베드로 이제 대학 형성이 돼 있어요.
네. 네네네.
경북대학교는. 근데 그거에 지금 4배가 확장돼서, 예, 커질 거거든요.
네네네. 네. 대학교가 커진단 말입니까?
아니, 대학 병원이에요.
아, 대학 병원이
병원, 병세권입니다.
병세권.
<laughs> 네.
공기 좋고 살기 좋은 병세권입니까?
그렇죠. 그리고 주변에 뭐 롯데마트부터 해가지고 홈플러스, 뭐 롯데시네마하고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그것도 도보로 뭐 그렇게 많이 안 가셔도 되고요.
네.
뭐 중요한 거는 더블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굉장히 이제, 예, 이동하시는 것도 편하고, 신천대로가 지금 또 저희가 개통이 돼 있거든요.
더블 역세권. 네.
저도 출퇴근하면서 동대구 쪽에서 지금 출퇴근을 하고 있는데, 오는데 얼마 안 걸려요.
네. 네. 아, 동대구 역에서요?
네, 역에서 출발했을 때.
여기까지 오는데요? 한 20분?
네, 한 20분 안 걸립니다. 20분 정도?
20분 정도 걸립니다.
신천대로로 해서.
아, 그렇습니까?
네.
집 볼까요, 이제?
집 보세요.
<laughs> 이거는 지금 유상을 적용했는데 이 문하고,
<laughs> 네. 문은 지금 요거는 기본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 원래 기본으로 슬라이딩 도어를 줘요?
네, 지금 A타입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방이 4개예요. 제가 여기 대구에서 이제 일을 하다 보니 방 4개짜리를 이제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아, 이 사이 방이 4개예요?
그래서 네, 이게 알파룸인데 4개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이거 알파룸인데 그러면 이렇게,
네.
와, 상당히 크네요, 이 방이.
근데 요 지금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4.7m로 해가지고
이거 알파룸이 아니고 그냥 방이다, 맞죠?
방이죠. 웬만한 방보다 더 크죠.
와, 이게, 아, 그래서 이제 이 슬라이딩 도어 이거는 그냥 이제 확장하면 주는 거네요.
네.
야, 좋다. 이거 맞죠?
네.
방이 4.2m. 방이 다 크네요, 여기는. 대충 이런 분위기. 여기가 주방. 주방하고 거실하고 있는데 안방을 볼까요?
네. 네, 안방으로 한번 보시겠어요?
네, 손님이 오셔가지고.
손님이, 네.
아, 안방은 어떻습니까? 분위기가 보셨을 때.
저 안방이요. 지금 강마루부터 해가지고 안방은 여기 저희가 여기 옆에 보면은 천도 굉장히 다 되어 있거든요.
예. 천요? 아, 그 강view.
View를 보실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강view. 네.
강을 바라볼 수 있는 view.
그다음에 문시설도 잘 되어 있고요.
아, 이게 보니까 좀 자연 속에서 친환경적인 생활을 하면서 아프신 분들도 병원 가기도 좋고, 그러니까
그 주변에 힐링하시면서, 네, 그렇죠. 위급 상황일 때 병원 가시기도 좋고, 학생들 이제 이렇게, 네, 맞아요.
네, 대학교도 가깝고. 단점이 있습니까, 이게?
단점 별로 없어요. 북구?
북구?
대구 북구?
아, 북구 단점입니까?
네. 대구는 이제 수성구 하면 수성구인데 사실 이렇게 이동이 별로 없으시기 때문에 그냥 새 아파트로 이제 오실 것 같으면 무조건 이쪽으로 오셔야죠.
네.
왜냐면 저희 4지구로 이제 새 아파트가 들어갈 예정인데요.
네.
저희 아파트는 지금 3지구 내에 있는데 4지구로 들어가면 저희 아파트보다 금액이 굉장히 더 많이 오를 거예요.
아, 지금 그러면 합리적인 금액, 이게 분양가가 5억 되면은 제가 최근에 돌았던 34평 중에서도 상당히 좀 합리적인 금액이긴 하다, 맞죠?
그렇죠. 요건 2년 전 가격이니까. 네, 맞아요.
요새 다 뭐 8억, 9억, 뭐 10억 이래 사니까, 맞죠?
네, 지금 현재 4지구 같은 경우는 가격 책정도 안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얼만큼 더 이제 갭 차이가 날지는 모르는 거죠.
네. 오를지도 모른다는 거네요.
네.
미래 가치가 높고, 살기 좋고, 가격도 좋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가 나중에 그 혹시라도 할인 분양하면은 안심보장이 적용된다면서요?
네. 가장 장점이 내가 갖고 싶은, 내가 가고 싶은, 살고 싶은 층수하고 이런 거를 지금 현재 고르실 수 있고요.
네, 특별 적용. 네.
거기서 만약에 추후에 주어지는 이제 혜택들은 다 기본적으로 다 보실 수 있는 거니까 다 소급 적용 다 되거든요.
네. 네. 네네네네.
네, 그래서 먼저 오셔가지고 하시는 게 굉장히 현명한 선택이시죠.
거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그럼 그러니까 분양 받아도 조건이 더 좋아져도 다 소급 적용 받을 수 있으니까 일단 뭐 빨리 좋은 거를.
그렇죠. 네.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관망하시지 마시고요.
네네네네네.
네.
거실 한번 볼까요? 아, 이것도 월패드 상당히 크다, 맞죠?
저희 기본은 10cm, 10인치.
네.
네, 10인치로 이제 제공하고요.
구상하면은 24인치가 되네.
네. 사실 근데 필요하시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죠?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거실 유리난간 칠곡 최초.
네. 22mm.
예.
네.
로이 복층 유리.
네, 맞습니다.
칠곡 최초로 유리난간이 들어온다는 거 맞죠?
아우, 세련되지 않았어요?
예, 좋죠. 유리난간 요즘에 다 선호하시니까.
네.
이렇게 돼 있네요. 거실 한번 봤으니까 주방 한번 보겠습니다.
주방.
주방도 그럼 지금 뭐 세라믹 상판하고 이런 거 다 유상이겠네요. 상부장하고.
여기 이렇게 지금 들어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요거는 세라믹 상판으로 다 되어 있는데, 네, 기본적으로
네. 엔지니어드입니까?
예, 엔지니어 스톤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요.
아, 기본도 좋다 맞죠?
원래 다 옵션 비용으로 이제 다 들어가는 부분인데, 예, 엔지니어 스톤으로 이제 다 들어가다 보니까, 예, 그거는 이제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굳이 뭐 주방 옵션은 할 필요 없겠네요.
네.
아, 이런 거 이제 독립형 이런 거 이제 하면 후드 바꿀 수 있고.
다 옵션으로. 네.
상부장 이거는 무상인가 보네요.
아, 여기요? 여기는 지금 이렇게, 네, 하부장, 상부장하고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네. 여다지 하부장. 아, 뭐 있다. 뭐 많네요. 주방 TV 음성인식도 해주고 김치찌개 레시피도 보여주고 하네요.
네. 그렇죠. 여기 TV, 주방 TV가 이제 이렇게 헤이 클로바하고 이제 호출을 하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뭐 날씨 어때 뭐 이런 것도 다 질문되고, 혹시 김밥 어떻게 싸 뭐 이런 것도 다 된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뭐 주방에 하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도 할 수 있겠다, 맞죠?
네, 그렇죠. 핸드폰은 굳이 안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야, 그런 센서형 절수 수전 이것도 이제 유상으로 한번 할 수가 있네요.
네.
아, 이게 빌트인 정수기까지 유상.
네. 네, 유상으로.
아, 유상하면 확실히 주방이 뭔가 진짜 좀 좋아진다, 맞죠?
네.
확실히 좋아지네요. 절수 페달은, 아, 저거 있으니까 절수 수전이네.
네. 있고 창문도 지금 시원하게 굉장히 크게 다 나와 있거든요.
예, 창문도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네.
그거 다용도실도 크네요.
네, 커요.
구조는 진짜 잘 나왔네요.
잘 나왔어요.
저 알파룸 하나만 해도 최고의 장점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방이 공짜로 하나 생기는 건데.
34평에서 저 정도 크기 알파룸 있는 데가 거의 없잖아요.
네. 그냥 방, 웬만한 방보다는 더 컸잖아요. 그죠?
근데 쟤를 이제 그러니까 방으로 해도 되고 수납 공간으로 해도 되고, 맞죠?
여러 가지 용도로 하셔도 드레스룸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운동하시는 것도 하시면 되고.
그렇네요. 손님들 계속 오셔가지고 제일 큰 타입 한번 살짝 보러 갈까요, 그러면?
네. 아, 네.
네.
여기 풀 옵션으로 다 돼 있는 거예요. 옵션이 없어도 웬만하면 다 있으니까.
일단 보려면은 방문 예약하고 와야 되죠.
방문 예약하셔야 되죠. 지금 코로나도 제일 유행하고 있다 해서 저희가 방역을 굉장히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방문 예약. 네. 네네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은 오시기 전에 예약을 해주시고 오셔야 됩니다.
방문 예약 필수.
저희가 담당자 지정제로 다 되어 있어요.
상단에 뜨는 번호로 담당자 지정제로. 알겠습니다. 큰 타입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요.